안녕하십니까. 전자신문 AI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블랙헤드입니다. 블랙헤드로 고민하는 현대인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으며 피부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 내내 과다 피지와 땀으로 고생한 피부가 환절기를 맞으며 유분 각질이 뒤엉키는 지금 기승을 부릅니다. 블랙헤드는 모공 속 피지와 각질, 노폐물이 쌓여 형성되며 공기와 접촉하면서 산화가 일어나 검게 변한 상태를 말합니다. 블랙헤드 퇴치 핵심은 지속 관리입니다. 최근 주목받는 관리법은 비타민C와 식물성 오일의 투 트랙 전략입니다. 비타민C는 항산화 성분으로 산화된 피지의 변색을 완화하고 새로운 산화를 억제해 블랙헤드가 검게 변하는 과정을 차단합니다. 오일류는 블랙헤드 배출을 유도합니다. 호호바 오일이나 티트리 오일처럼 인체 피지와 유사한 구조를 가진 식물성 오일은 모공 속 피지를 부드럽게 녹입니다. 녹은 블랙헤드 제거 후에는 피부에 보호막을 형성해 수분 손실을 막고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키는 2차 방어선 역할도 합니다. 블랙헤드 제거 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모공이 일시적으로 열린 상태라 노폐물 침투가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차가운 스킨 또는 진정 토너로 적신 화장솜으로 모공을 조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을 바탕으로 피부 관리에 힘쓰시길 바랍니다.